미추홀구의회가 제이백사십팔 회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이 차 본회의에서는 제일 차 추경 예산안과 치매 정신건강과 신설, 임대료 인하 건물주에 대한 지방세 감면 동의안 등 열네 개의 안건이 통과됐습니다. 신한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람에게는 어떠한 지루한 시간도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공무원 후생복지여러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미추홀구의회가 집행부가 제출한 칠천칠백삼십삼억 원 규모의 이천이십 년 제일 차 추경 예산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기존에 구가 제출한 기정 예산안보다 사 퍼센트가 증가한 이번 추경은 대부분 코로나십구로 인한 생활지원금으로 쓰일 예정입니다.
이진주 포상금 지급조례 일부 개정 제일 차 승인 변경안에 대하여 그러면 의사일정 제삼 항 일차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구의회는 또 미추홀구보건소에 치매정신건강과를 신설하는 행정기구 설치 조례 개정안도 가결했습니다.
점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노인 인구의 비율이 급속히 늘고 있는 만큼 치매국가 책임제를 효율적으로 시행하겠다는 뜻이 담긴 겁니다.
라는데 여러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감면 동의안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구는 이번 행정기구 신설로 증가하는 치매 및 정신건강 관련 행정 수요에 신속하게 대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 안에 대한 의견 청취의 건에 대해서
이 밖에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임대료를 인하해준 임대인에 대한 지방세 감면 동의안도 통과됐습니다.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서 원안
소상공인의 임대료를 인하해준 건물주에게 칠월 건물분 재산세와 지역자원시설세, 지방교육세 등을 감면해주는 겁니다.
임대료를 삼 개월 이상, 어, 월 십 퍼센트 이상, 어, 인하를 할 때, 예, 감면율은 이제 최대 오십 퍼센트, 감면액은 이백만 원 한도 내에서, 예, 감면을 해주는 그런 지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오 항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있으리라 믿습니다.
구의회는 또 국공립 어린이집의 보육서비스 개선을 위한 운영안과 재건축 관련 변경안 등 열네 건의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당 부서장의 제안 설명과 전문위원 검토사항을 보고받고 소속위원님들의 심도 있는 질의, 토론을 통해 충분히 심사한 사안이 되겠습니다.
미추홀구 의회의 다음 회기는 제이백사십구 회 정례회로 오는 유월 삼십일 열릴 예정입니다. NIB뉴스 신한결입니다.